엔비디아 젠슨 황이 팔란티어에 대해서 온톨로지를 오늘날의 세계에서 아마 가장 빠르고 중요한 enterprise stack이 될 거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AI 시대를 움직이는 심장 같은 존재죠. 팔란티어는 brain, 뇌가 되는 겁니다. 팔란티어의 3분기 실적은 월스트리트의 가장 낙관적인 예상조차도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63% 기록적인 성장률이고요. 조정 EPS도 예상치를 크게 넘겼죠. 어떤 회계적인 논란도 여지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연간 매출 전망치도 또 상향 조정을 했거든요. 3분기 연속으로 상향 조정을 한 거예요. 이번 어닝에서 좀 특징적인 거는 상업 부분에서 121%라는 폭발적인 성장을 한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데이터 비즈니스에서 절대 강자다라고 알렉스 카프가 스스로 말을 했을 정도입니다. 단 하나의 문제가 있다면 주가가 너무 비싸다는 거고, 그 부분을 요새 특히 공매도 세력이랑 언론에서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내용은 팔란티어가 직면한 딜레마가 있어요. 여기서 더 오를 수 있을 것인지 고평가 논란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강세론자의 의견, 약세론자의 의견을 각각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펴보고 비교해보고 누구의 의견이 더 타당한지 보고 스스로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더불어 추가로 시킹알파 기사에서 나온 흥미로운 기사가 있는데, 앞으로 네 가지 가능한 팔란티어에 펼쳐질 시나리오, 이 네 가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또 어느 시나리오가 내 포지션에 적당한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알렉스 카프가 이번에 earningcast에서 했던 멋진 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하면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조금 많은데 그래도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일단 강세론자의 의견을 한번 먼저 볼게요. 팔란티어 주가가 뭐 그냥 이게 버블로만 올라온 건 아니에요. 펀더멘탈이 있습니다. 펀더멘탈이 있고 단순한 거품이 아니라 실제 성과에 기반해서 그 성장세가 너무 가파르고 가속도가 붙었기 때문에 올라온 거라서, 요즘 AI 보면은 막 말만 번지르 하고 내러티브만 있고 실제 수익은 없고 이런 기업들 많아요. 근데 팔란티어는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 점점 더 많이 벌고 있죠. 그래서 그 공식처럼 나온 게 Rule of 40라고 매출 성장률이랑 영업이익률을 합쳐서 40%가 넘으면 그러면 이제 소프트웨어 성장주 기업으로서 되게 훌륭한 기업으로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이 3쿼터 수치가 팔란티어가 114가 <laughs> 나왔어요. 근데 1년 전에 팔란티어가 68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1년 전과 비교해도 뭐 거의 2배 가까이 발전을 하고 있는 팔란티어의 모습인 거죠. 근데 이런 경이적인 수치가 어떻게 가능했냐면 이번 분기가 조정 마진이 51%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마진이 이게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할지라도 말이에요. 그리고 이 팔란티어가 성장도 빠른데 수익도 엄청 빨리 낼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은 그런 CapEx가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요새 크게 이제 뜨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센터 기업들하고는 뭔가 포지션이 다르지만 독보적인 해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할 수밖에 없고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죠. 여기다 추가로 엔비디아 이제 젠슨 황이 팔란티어에 대해서 최근에 한 말이 있는데 이 ontology, 그러니까 팔란티어의 그런 메인 철학적인 테마잖아요. ontology를 오늘날의 세계에서 아마 가장 빠르고 중요한 enterprise stack이 될 거다라고 극찬을 <laughs> 했습니다. 근데 젠슨 황이 요새 보면은 좀 쇼맨십도 좀 늘고 약간 요 말도 조금 늘어나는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팩트는 팔란티어의 그 AI intelligence 시스템이랑 엔비디아의 CUDA-X 가속 컴퓨팅 그리고 Nemotron open AI 모델 이런 거를 다 이제 결합하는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AI 시대를 움직이는 뭐 거의 심장 같은 존재죠. GPU 하드웨어라면은 팔란티어는 brain, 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 결정을 하는 소프트웨어가 되겠다는 그런 전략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테일한 숫자를 좀 보면 고객 수가 1년 전보다 44% 정도가 늘었고요. 신규 고객이 계속해서 빠르게 유입이 되고 있다는 뜻이죠. 달러 유지율이라고 해서 이건 뭐냐면 기존 고객들이 작년에 100달러를 이 팔란티어에 썼다면 올해는 얼만큼 썼냐를 보는 거거든요. 네, 134%가 나왔어요. 그럼 134%면 기존 고객들이 작년에 100달러 썼으면 올해는 134달러를 썼다는 거죠. 언제 돈을 더 쓰게 될까요? 팔란티어밖에 이거를 맡길 데가 없을 때, 아니면 팔란티어로부터 그만한 더 수익을 더 봤을 때 더 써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객 만족도가 되게 높다는 얘기고 이탈률도 없고 또 더 많은 서비스를 난 이것도 할래 저것도 할래 하는 서비스가 더 많은 구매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비용이 늘어나는 거고 앞으로의 수주 잔고가 26억 달러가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계약이 된 매출을 의미하기 때문에 미래 실적의 가시성이 굉장히 큰 금액으로 잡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강세론자들이 열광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가 팔란티어를 AI계의 메시라고 계속 좀 말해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121% 상업 부문 성장을 AI 수요에 대한 중대한 검증의 순간이다 라고 극찬을 했어요. 근데 원래 극찬을 항상 했으니까 뭐 그렇게 새롭진 않은데, 그래서 11월 4일에 주가 하락이 되니까 매수 기회라고 얘기를 했고 목표 주가를 230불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255불까지 <laughs> 상향 조정을 했어요. 자, 이제 동전의 양면 반대편을 보겠습니다. 약세론자들이 지금 왜 팔란티어를 투자를 극도로 위험하게 보는지 그 근거를 한번 보시죠. 일단 극도로 높은 valuation, 누구든지 알고 있는 forward PER이 지금 257, 이건 뭐 숫자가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따라 좀 달라질 수도 있는데 하여튼 250이 넘어요. 그래서 얼마나 이게 비현실적인 거냐면 팔란티어가 앞으로 1년간 벌 수 있는 그 순이익이 257배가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는 <laughs> 뜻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의 1년 평균 데이터가 200배가 조금 안 되고요. 그래서 5년 평균은 150배가 조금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PER이 점점 점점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동종 업계 평균보다 무려 10배 이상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약세론자들이 말하는 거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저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지만 일단 약세론자의 의견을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차라리 이 가격이면 어차피 내 돈은 한정돼 있으니까 팔란티어가 아니라 살 게 많다. 그래서 다른 거랑 forward PER을 좀 비교를 했더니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사이버 보안이죠. 요게 한 145 정도 되고요. 스노우플레이크가 200이 좀 넘어요. 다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주식들이기는 하죠. 근데 조금 이제 다른 범위로 가면 알파벳이랑 구글하고 메타, 페이스북이 20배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숫자 보면 아, 그러면 이제 구글도 지금 괜찮은데 제미나이도 뭐 1위로 올라가고 데이터 사용량도 많아지고 하면서 그러면 이게 숫자가 이러면 같은 돈이면 알파벳을 사야 되나? 메타 요즘 떨어졌는데 메타를 사는 게 낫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특이점으로는 엔비디아가 43배 정도 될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다른 걸 만약에 클라우드 데이터 분야의 강자 스노우플레이크랑 비교하면 뭐 비슷할 수도 있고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도 145배면은 비싸잖아요. 근데 비싼데 팔란티어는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프리미엄을 받고 있으니까 이게 정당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정당하지 않다기보다는 그럼 그 가격이면 다른 거를 살 수 있는 옵션이 정말 더 많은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AI 붐을 이끌고 있는 이 AI의 최정상 피라미드의 꼭대기 아니면 원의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있잖아요. 엔비디아가 43배인데 그러면 엔비디아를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PER을 따지면 일단 팔란티어를 매수를 누르다가도 <laughs> 이 숫자를 보는 순간 누르기가 힘들어집니다. 일단 약세론자의 의견을 좀 이어서 들어볼게요. 그러면 주가가 비싸더라도 그럼 미래의 이익이 성장이 더 빠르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강세론자의 의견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가 조정을 하냐면 선행 PEG 비율이라고 해서 팔란티어가 이게 한 6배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향후 이익 성장률로 나눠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뭐 한 1배 이하면 저평가, 1, 2배면 적정 수준, 2배 넘으면 고평가라고 하는데 이게 한 6배 정도 될 거예요. 이 선행 PEG 비율이. 어떻게 숫자로 계산해봐도 너무 과하게 고평가로 계산이 되니까 이익 성장률은 기본적으로 규모가 커질수록 또 같은 폭발적인 성장률을 유지하는 게 불가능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총이 커지면 이 이익 성장률이 그 곡선으로 해서 이 로그 함수 그래프를 그리면서 이렇게 쫙 올라가는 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시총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리고 여기다 추가로 많은 투자자가 상장할 때는 되게 눈여겨보다가 나중에 이제 주식이 커지고 나면은 잘 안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주식 기반 보상인데, 팔란티어가 직원들한테 급여 대신 주식을 좀 많이 주기 때문에 이번 3분기에도 그 비용이 한 20% 증가됐거든요. 근데 이게 lock-up이 풀리면 주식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주식 희석이 됩니다. 근데 안정된 기업은 사실 이거를 계산을 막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주식 수 자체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근데 약세론자의 관점에서 보면 팔란티어 현재 주가는 향후에 몇 년간에 지금 그러니까 강세론자 너희들이 얘기한 거 다 알겠어. 근데 그게 지금 이게 다 반영이 된 거다라는 게 지속 불가능하다, 거품까지 잔뜩 껴있다, AI 버블이 더 그거를 강화했다라는 게 약세론자의 의견이고요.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길 루리아라는 사람이 인터뷰한 게 있는데 펀더멘탈이랑 숫자가 너무 괴리가 심해가지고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제퍼리에서는 숫자는 훌륭하다, 그 좋은 기업인 건 알겠어. 근데 valuation이 익스트림하다고, 극단적이어서 목표 주가를 70불 <laughs> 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두 가지 의견 다 들어보면 다 그럴듯한 말이고, 또 각자의 입장에서 내가 그 포지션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타당한 말들이에요. 그러면 이 의견을 듣고 나서 나의 포지션이나 이런 거를 잘 생각을 하면서, 팔란티어는 사실 지금 가격에 오늘도 엄청 급등을 했던데 이거를 따라 붙어서 사기에는 진짜 어렵기는 해요. 이게 얼만큼 더 오를지 알 수 없기도 하기 때문에 시킹알파에서 팔란티어의 4가지 잠재적인 미래 시나리오를 세웠는데, 이거를 좀 미리 설명을 드리면 약간 약세론적인 비관적이라고까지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이거는 고평가 입장에서 좀 조심해서 들어가자, 투자를 할 때는 하더라도. 그래서 숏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 투자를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런 시나리오를 이렇게 제시해 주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거를 대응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힌트를 좀 주니까 그 4가지 시나리오를 이어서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고평가가 지속이 된다, 새로운 표준이다 라는 건데, 팔란티어의 주가가 앞으로도 계속 비싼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세 자릿수 PE를 유지를 하고 또 FOMO에 빠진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주식을 사들이겠죠. 그래서 PE가 실제로 3년 전부터 2년 전, 1년 전, 지금까지 69에서 뭐 74, 144, 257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팽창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앞으로 지속이 된다.
이게 꼭 과거에 테슬라가 걸어왔던 길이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기존의 valuation 잣대로는 평가할 수가 없는 주식이다. 게임 체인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집단적으로 합의를 하고 계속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펀더멘털의 영역을 지난 거고 AI 시대의 필수 자산이다. 스토리와 약간 믿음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펀더멘탈을 중시하는 투자자는 이런 시나리오대로라면 영원히 이 주식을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오직 모멘텀 그리고 Greater Fool Theory라고 더 큰 바보 이론, 그러니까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사줄 다음 사람이 있을 때 이게 지속이 된다라는 이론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믿음의 영역이다라는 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